우마무스메가 드디어 사전 예약을 시작했습니다. 우마연이 매주 토요일 업데이트되어 혹시 십이화가 끝나는 시점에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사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사전 예약이 나왔고 유월 우마연이 끝나가는 시점에 오픈을 하기로 최종 결정이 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결정이 된 이후에는 최근 주주총회에서 기대작이라던 우마무스메는 언제 나오냐라는 등의 실적 압박과 오딘의 재흥행 실패로 카겜의 주가 하락이 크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 이를 방어하기 위해 열심히 우마무스메를 홍보하던 카카오게임은 되려 유저들에게 질타를 많이 받기도 했었는데요. 결과론적으로 이러한 비판적 여론이 카카오게임을 압박하는 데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육만까지 떨어진 카카오게임즈는 육만 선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출시를 당긴 것으로 보이며 이제 남은 것은 일본 서버와는 어떤 차별점을 두고 운영할지가 한섭 흥행을 결착지을 것 같습니다. 조금 걱정되는 부분은 경마에 대한 인식과 문화의 차이인데요. 일본이야 경마 자체가 일상적인 문화고 이공삼공 세대도 어릴 때부터 보아왔기 때문에 내적 친밀감을 가지고 플레이를 하는 반면 한국의 경우에는 경마에 대한 인식이 도박에 가깝고 서브컬처 장르는 씹덕 취급을 받고 있으며 우마무스메가 실제 말의 이름을 달고 왔다고 할지언정 어쩔 경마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인의 입장에서는 단순히 서브컬처 게임에 불과하기 때문에 카카오가 어떻게 이런 부분을 어필하고 친밀감을 가지게 할지가 숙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조금 희망을 걸어보는 것은 여타 다른 모바일 게임과는 달리 단순 반복 노동이 아닌 한 판 한 판 신경을 써서 해야 하는 로그라이크 게임이며 시원시원한 경주 장면을 보고 있으면 육성의 피로가 풀리는 그런 쾌감이 있어 일본 서버를 플레이하는 내내 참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기존 단순 반복 노가다성인 모바일 게임에 질리신 분들에게는 또 다른 재미를 선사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모바일 이퀄 오토라고 생각하여 너무 신경 쓰는 게 귀찮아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 말의 스토리를 미현실적 요소로 풀어 육성 중에도 대화를 하며 선택지에 따라 스탯이나 스킬을 받는 등의 분기점은 루즈함에 재미를 붙여줄 요소라고 생각됩니다. 말들의 스토리 라인이 탄탄하고 감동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찾아보는 재미도 분명 있을 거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의 흔한 알피지 게임에 지치신 유저분들께는 새로운 경험을, 기존 서브컬처 게임을 하시던 분들께는 경마라는 새로운 장르를 언제 나오나 했는데 결국에는 시간이 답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섭에서 만날 그날까지 트레이너 여러분들의 무운을 빌겠습니다.
東海帝王が来た。え、え、東海帝王が来た。
先頭か、ビワハヤヒデも早くも先頭に立ったか。外側から東海帝王も来ている、東海帝王も来ている。さあ残りにひゃくを切りました。残りにひゃくを切った。ビワハヤヒデ、東海帝王か、東海帝王が来た。
いけいけいけ、走れ。勝負だ。東海帝王だ。東海帝王が来た。ビワハヤヒデとの距離をぐんぐん詰める。残りにひゃくを切った。いちねんぶりのターフだ東海帝王。ビワハヤヒデに追いつくことができるのか。必死に迫るぞ東海帝王。
残りにひゃくを切った。ビワハヤヒデ、東海帝王か、東海帝王が来た、東海帝王が来た、ビワハヤヒデと東海帝王。
ダービーウマ娘の意地を見せるか。東海帝王、東海帝王だ。東海帝王、奇跡の復活。やった。